네, 안녕하세요. 미리내 라이브 상모모입니다. 한국 축구의 겹경사입니다. 황희찬의 울브스 이적에 대한 오피셜 발표가 있었고, 지난 밤이죠. 이십구일 밤에는 토트넘과 왓포드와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한국 선수 최초로 이피엘에서 프리킥골을 넣었습니다. 박지성 선수도 하지 못했던 대단한 업적을 남긴 손흥민 선수인데요. 자신의 이피엘 이백 번째 경기를 자축하는 멋진 골을 넣으며 외신들의 감탄과 오른발의 마술사 베컴에 빙의했다는 현지 팬들의 찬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날 경기 후 인터뷰 내용과 외신들의 반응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풋볼 런던과 스카이 스포츠에서는 손흥민 선수에게 경기 평점 칠 점을 주며 산체스 다음으로 가장 높은 평점을 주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에 대한 평은 멋진 휘어지는 프리킥 슛으로 골을 넣었고 전반전에 매우 활발하고 유효 슈팅까지 몇 개를 만들어냈다. 후반에는 상대의 공격을 잘 끊어내서 케인을 거쳐 알리에게까지 이어지는 좋은 장면을 만들었다 라는 한 줄 평을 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손흥민 선수의 왓포드전은 팀의 승리를 이끄는 프리킥 결승골을 넣으며 완벽한 활약을 펼쳤는데요. 이에 힘입어 토트넘은 이피엘 개막전에서 맨시티를 일 대 영으로 잡은 이후 리그 삼 연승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삼 라운드까지밖에 치러지지 않았지만 누누의 토트넘은 당당히 리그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단 손흥민 선수의 골에 대한 외신들의 반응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비씨 스포츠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이백 번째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결승골을 왓포드로부터 뽑아냈다라고 조명을 했는데요. 이 손흥민 선수의 결승골에 힘입어 A매치 휴식기가 끝나기 전까지 토트넘은 리그 일 위를 유지할 수 있게 됐고, 누누 산투 감독은 세 경기 만에 토트넘을 리그 일 위로 이끈 두 번째 보스가 되었다고 조명했습니다. 그리고 비비씨 스포츠의 클린턴 모리스 전 아일랜드 공격수가 해설자로 이 경기를 중계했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골 장면에 대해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손흥민의 프리킥 골은 퍼스트 클래스였고 바흐만 키퍼는 골문을 더 잘 지켰어야 한다. 하지만 볼은 그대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도 예측해야 한다. 바흐만 골키퍼는 다이빙을 했으나 너무 늦은 뒤였다라고 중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스카이 스포츠에서는 토트넘이 손흥민의 결승골로 왓포드를 잡았다고 조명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손흥민의 골은 국가대표 휴식기가 끝나기 전까지 토트넘에게 리그 일 위 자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며 손흥민의 첫 번째 프리킥 골은 예술이었다 라며 손흥민 선수의 첫 번째 프리킥 골에 대해서도 극찬을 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의 출입 기자인 골드 기자는 경기를 트윗에서 실시간 생중계하며 손흥민의 골을 이렇게 표현했죠. 손흥민의 놀라운 프리킥은 골대의 아래쪽 코너 사이드에 빨려 들어갔고 왓포드의 골키퍼는 어떻게 손을 쓸 수도 없었다라고 말이죠. 그리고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 선수가 이날 경기 엠오엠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인터뷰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어리그 경기에 대한 치열함과 오늘 골에 대한 인터뷰 내용을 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칠 년째 시즌을 보내고 있지만 한 번이라도 오늘은 경기를 즐기자라고 하면서 즐기지 못할 만큼 이피엘은 매우 치열한 리그입니다. 오늘 우리는 경기를 지배했고 승점 삼 점을 충분히 받을 만하며 멋진 팬들과 우리 선수들 덕분에 승점 삼 점을 가져왔다라고 말했습니다. 프리킥 골에 대해서는 그저 좋은 딜리버리, 전달자 역할을 하고 싶었고 박스 안에 기다리는 선수들에게 좋은 위치에 골을 정확히 차주고 싶었습니다. 혹시 아무도 건드리지 않으면 들어갈 수도 있으니 골대 쪽으로 차려고는 했었습니다. 아무도 건드리지 않으면 내가 골을 넣는 것이나 프리킥 전담 키커로서 좋은 볼을 배급해주고 싶었는데 왜 아무도 공을 건드리지 않은 건지는 모르겠네요. 프리킥 골을 득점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라고 오늘 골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토트넘이 리그를 세 경기밖에 치르진 않았지만 단 세 골로 세 경기 모두 승리로 가져가며 리그 선두에 올라와 있는데요. 아스널이 맨시티에 오 대 영으로 대패를 당하며 리그 최하위권으로 처진 것과는 대조적인 면인데요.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활약에 대한 현지 반응 모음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손흥민 선수의 경기 전체 요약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육십일 번의 터치 중 키패스는 이 회, 패싱 정확도는 칠십팔 퍼센트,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는 일 득점을 올렸습니다. 토트넘이 리그에서 가져간 세 골 중에 손흥민 선수가 넣은 골이 두 골입니다. 아직까지 삼 라운드밖에 펼쳐지지 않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 얼마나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을 것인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손흥민 선수에 대한 현지 반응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이제 스퍼스의 영웅이 될 듯해. 좋은 딜리버리가 되려고 했다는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 내용에 이번에는 몇 개의 트로피를 딜리버리 해주겠니, 손. 북런던의 자부심을 가져라, 토트넘. 항상 왜 손흥민은 공격 포지션에서 포커싱을 받지 못하는 거지? 이제 케인보단 손흥민이 주목을 받아야 해. 이것이 현실이야. 손흥민은 우체부 집배원같이 전달해줬어. 정말 레전드 같은 골이었어. 손이 정말 고맙다. 나의 아들의 열여덟 번째 생일을 기억할 만한 골을 선사해줘서. 좋은 딜리버리예요. 저는 택배 왔습니다. 손흥민은 정말 레전드입니다. 베컴을 보는 듯한 엄청난 골을 보여줬다, 손흥민.
손날도 같은 엄청난 골이었다. 이와 같은 외신과 현지 팬들의 엄청난 찬사를 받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 케인과 함께 뛰는 게 확정된 이 시점에서 얼마나 많은 골들을 보여줄 것인지, 토트넘 최초로 리그 십 십 클럽을 세 시즌 연속으로 달성할 수 있을지가 정말 기대됩니다. 그리고 이제 손흥민과 케인의 합작골이 한 개씩 추가될 때마다 이건 또 다른 기록을 경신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 케인과 얼마나 멋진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이번 시즌 이피엘은 참 볼거리가 많습니다. 잭 그릴리시의 맨시티 이적과 더불어 루카쿠는 자신의 유년기를 보냈던 첼시로 왕의 귀환을 했습니다. 루카쿠가 최전방에 있는 첼시의 공격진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해 보인다고 할 수 있는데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맨유를 챔스 우승으로 이끌었던 호날두를 다시 복귀시키며 퍼거슨 감독이 은퇴한 이후 챔스 빅이어와 리그 우승을 넘볼 수 있는 전력으로 가다듬었습니다. 그토록 원하던 산초와 바란도 맨유로 합류를 시켰죠. 그리고 더더욱이 중요한 건 이제 코리안 더비를 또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누 감독의 옛 팀이죠. 울브스의 황희찬 선수의 영입이 오피셜 발표가 이루어지면서 황희찬 선수를 이피엘에서 볼 수 있는 날도 얼마 남지 않았고, 다음번 울브스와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손흥민과 황희찬 두 코리안 듀오의 더비를 이피엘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던 이적 시장이 마감되고 이제 이일 이이 시즌 리그 우승을 위한 올 한 해 대장정에 돌입한 만큼 우리 손흥민 선수가 뛰는 토트넘이 다음 시즌에는 꼭 챔스 진출권을 따낼 수 있고, 손흥민 선수도 더 멋진 골들을 더 많이 넣을 수 있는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매치 기간 때도 대한민국 A대표팀에서 멋진 골을 만들어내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